진로를 선택하는 가장 올바른 선택. 진로레시피.
안녕하세요. 진로레시피입니다. 고전을, 좀 어려운 책을 도서관이나 지하철에서 읽는 분들을 가끔 봅니다. 어, 부럽기도 하고요. 그리고 대단하다는 생각에 존경심마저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모신 어, 선생님은 자신의 책에서 어려운 책이라는 편견보다는 나이, 경험, 지식에 상관없이 자신만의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책들을 무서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신만의 이해도에 맞춘다면 충분히 읽을 수 있다는 희망을 주신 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세인트 존스의 고전 백 권 공부법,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솔빛별 세계 여행기, 어, 사춘기 세 딸, 사춘기 부모의 못다한 배낭 속 이야기의 저자이신 조한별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책이 여행책 엄청 많이 쓰셨어요.
네.
여행을 많이 다니셨어요?
어, 네. 여행을, 가족들, 가족여행을 되게 많이 다녔어요.
보통 가족여행은 철들고 부모님이랑 안 가는 건데 제가 <laughs> 알기로는 어느, 왜 <laughs> 어렸을 때?
그래서 철이 없을 때, <laughs> 어렸을 때, 네.
아, 중고 때, 중고등학, 아, 중고등학교 때는 잘 안 가시고요.
어, 초등학교 때 일 년 학교를 안 가고 부모님이랑 세계여행을 하고, 중학교 때 일 년 학교 안 가고 세계여행을 또 했어요.
음. 아, 그러면 이게 세 딸이신 것 같은데 그럼 다섯 명의 가족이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세계 여행을 하였다.
네. 네, 다섯 명이. 네.
아, 그 어떠, 어, 그러면 초등학교 때 여행 간 건 기억이 나세요?
그때 여행 갔을 때 매일같이 일기를 쓰게 하셔가지고 그 써놓은 것들이 다 기억이 나더라고요.
아, 좋네. 좋네. 저, 저도 저희 애랑 저학년 때 갔거든요.
아,
이상한 소리 합니다.
<laughs> 일기를 써놨으면.
<laughs> 그러니까요. 아주 그냥 부모님이 선견지명이 있으셨어요.
어, 그러네요.
그리고 중학교 때 가셨을 때는 어떠셨어요? 아주 그건 생생할 것 같은데.
네, 중학교 때는 그리고 어 그때는 비디오 카메라를 촬영, 사가지고 촬영을 하고 다녔어요.
음,
그래서 어 케이블 티비에서 다큐멘터리를 방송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세계 여행 다큐멘터리를 저희가 촬영을 한 거를 다큐멘터리로 방송을 했었어요.
뭘요? 어. 아, 그런, 그런 일을 아버님이 하셨는지요? 아니면 그 투고를 하신 건지요?
어 네, 투고 형식이었어요.
되게 재밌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아, 아버지가 방송 쪽에 계시긴 했는데 그런 쪽은 아니셨는데 어쨌든 다큐멘 이런 식으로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보자는 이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촬영을 해서 다큐멘터리를 다 만, 만들었는 그러니까 방, 방송국에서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었거든요.
아, 네네. 어, 네네네.
그래서 그때 영상 기록들도 다 남아 있고 그때도 또 일기를 쓰고 <laughs> 그래가지고 기억이 아주 생생합니다.
아, 그러시면, 그러니까 요즘은 이렇게 뭐 가족들이랑 같이 일 년간 뭐 해외여행을 간다든지 뭐 요즘 유행이죠. 한 달 살기.
네, 네네, 맞아요.
네이버에 치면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한 달 살기라는 것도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자녀 교육을 위해서 여행을 이제 선택하시는 부모님들 많으시거든요.
네.
이제 초등학교 때도 다녀오시고 <laughs> 중학교 때도 다녀오셨어요.
네.
자, 수레를 하신다면 도움이 되셨나요?
어, 저는 그, 아니요.
다시는 안 간단가요? <laughs>
그 경험이 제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배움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떤 게 좀,
어, 이게 되게 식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어, 시야가 되게 넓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리고 어렸을 때 그 나이 때는 그 나이 때만의 감정이 있잖아요.
음, 음,
어른이 어느 정도 돼버리면은 비슷해지는지 아닌지는 아직 더 살아봐야지 알 것 같긴 한데 어린 때 어릴 때는 뭔가 무서운 걸 보더라도 엄청 그게 크게 다가오고 뭔가 맛있더라도 엄청 맛있고 막 이러는데 그런 거를 그 나이 때의 감수성으로 경험을 여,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뭔가 아 세상은 이렇게 나 혼, 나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큰 곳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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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렇게 큰 곳에서 나도 뭔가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지금도 <laughs> 하고 있고요.
아, 그러면 지금 그런 걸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학부모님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말씀 또 조한별 씨 얘기를 듣다 보니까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얘기 듣다 보니까 저도 하고 싶네요.
네.
아이가 그런, 그런 이야기, 저도 가, 저는 이렇게 막 유럽만 아이랑 다녀왔는데 이상한 소리를 해서 <laughs> 그래, 그 기억을 뜨문뜨문해요.
<laughs> 하세요. 어, 어,
뜨문뜨문. 그러니까 이렇게 거리, 식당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독일 호텔 안 뭐 이런 거 있지요.
아.
<laughs> 그래서 하, 그게 서울이랑 한국이랑 뭐가 달라? 막 이러면서 그런 것만 기억나?
<laughs>
막 이러더라고요. 하, 그 일기를 쓰게 했어야 돼.
예, 근데 또, 예, 또 다른 기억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감정들이 말로는 <laughs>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걔는 그, 그 뭐지? 그 유럽에서 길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 뭐, 아, 그 뭐 로마 가- 가면 이제 아피아가도라고 해가지고 그걸 걸었었었는데 그 돌만 기억나요.
네, 아, 예, 예, 예. 어,
아, 그러니까 일기를 쓰게 했었습니다. <laughs> 했어야 했는데 하여튼 부모님이 대단하십니다.
네.
어, 참 요즘은 인문학의 붐이 대단한 것 같아요. 뭐 유튜브만 하더라도 많은 동영상을 볼 수 있고, 뭐 물리학뿐만 아니라 정말 고전, 뭐 모든 지식을 정말 많은 것을 이제 쉽게 알 수가 있는데, 동영상을 보더라도 이제 인문학이라든지 고전에 대한 설명은 쉽지가 않거든요. 어렵기만 합니다, 고전은. 그런데 이제 좀 쉽게 청소년들이 이제 책을 많이 읽는다라는 게 이제 도움이 된다고 한다면 좀 쉽게 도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질문을 되게 많이들 하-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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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항상 생각을 하는 게, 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고전 자체가 아무리 쉬운 책이라도 되게 끈기 있게 읽어야 되고 어려운 책이거든요.
이런. <laughs>
그리고 쉽더라도 막 걸리버행기 고전이잖아요.
음,
그런 책조차도 제대로 된 책을 읽으려면은 어렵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저 돈키호테 깜짝 놀랐어요.
네, 정말 어려운 <laughs> 책이죠.
네.
예, 예, 예.
분량도 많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그래도 최대한 잘 읽을 수 있나를 고민을 해보면은 우선 첫 번째가 무조건 억지로 읽어야 되는 환경을 만들어 놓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자면 독서 모임을 가입을 한다던가, 그리고 요즘에는 또 독서 모임도 돈 내고 하는 독서 모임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아, 아, 얘기 들었습니다.
심지어 예, 내가 책을 읽고 읽, 어, 내가 토론을 하는데도 돈을 내야 된다 해서 되게 어이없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돈 내고 하게 된다는 건 그만큼의 제가 얻을 수 있는 지식을 사는 거거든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되게 소, 그 돈이 아깝지 않은 충분히 가치 있는 돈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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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헬스장에 가서 운동하는 것처럼 돈 내고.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식의 환경을 만들어 놓고, 아니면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 말을 거역을 못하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부모님이 억지로 이렇게 이걸 읽어봐라 해가지고 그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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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렇게 해서 스스로 책을 읽은 후에 그걸 가지고 꼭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왜냐면 그냥 읽기만 하고 나면은 뭘 배우는지 모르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걸 부모님이 시켰다면 부모님도 같이 읽고, 심지어 자기가 읽고 느낀 거를 아이한테 같이 얘기를 해보는 거죠.
음,
그러면은 아이가 이걸 어렵다고 생각해서 이해를 못하지 않을까 하겠지만 전혀 아니거든요.
음, 음.
아이는 어떤 어려운 말을 해도 자기 방식대로 이해를 하고 있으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글로 정리까지 해보면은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
음,
그게 저희 학교에서도 했었던 방법이고, 그리고 뭐 강연 같은 것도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 보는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런 강연들을 보고 아 나는 국가론에 대한 강연을 봤으면 아 난 국가론을 이제 알고 있어가 아니라 이제 시작을 해야겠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책을 읽어보고 내 생각을 만들어 가는 과정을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그렇게 이제 아이 이제 친구들이 청소년들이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책을 가까이 하는 습관, 그리고 책을 정말 그러니까 지금 말씀 너무 잘해 주셨는데 저도 읽었다라는 거에 내용은 생각 하나도 안 나요. 진짜 중요, 아, 이게 여기서 나오는 말이구나. <laughs> 그리고 나서 넘어가는 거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 읽었다라고 하면 그래, 내가 하나 정복했어. 이 정도만 할지 내용 잘 모르겠는데 정말 토론을 하고 이제 그걸 글쓰기를 통해서 정말 내 것을 만드는 과정을 한다면 정말 충분히 독서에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그렇게 이제 독서를 시작했어요. 학부모님도 그렇고 이제 청소년들도 이제 한 권 한 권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게 이제 머리만 커지면 안 되거든요.
네.
모든 게 그렇잖아요. 이제 내가 저축을 하는 목적이 돈이 쌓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돈을 무엇을 할 거냐가 더 중요한 건데, 자, 이렇게 책을 이제 그런 식으로 읽다 보면 어떤, 어떤 우리의 삶에 대해서 어떤 삶의 환경 속에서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지식 말고.
음, 그 책을 읽, 읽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 글로 정리해보고 이런 거를 저는 하면서 느꼈던 게 이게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자리에 갔을 때 아, 나는 뭐 국가론을 읽었어 이런 식의 용도로 쓰이는 게 아니라 뭔가 어, 저 같은 경우는 그 토론을 같이 해보고 글을 쓰면서 어, 저랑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의 의견을 처음에는 되게 무슨 쟤는 저런 말을 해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어이없게 느끼기도 하고 되게 비웃기도 하고 속으로는 그랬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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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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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얘기를 계속 해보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비웃고 끝나면은 저는 그 말을 그냥 그대로 비웃고 끝난 사람이 되는데 아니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하고 그걸 더 물어보고 더 이야기를 듣고 하다 보면 그냥 다른 의견일 뿐이지 틀린 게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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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거를 느끼게 되고 그게 반복이 되다 보면 뭔가 제 생각에 되게 겸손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 생각이 옳은 게 아닐 수도 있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그 소통의 기술 같은 거를 좀 익히게 되는 것 같아서 그게 다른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런 식으로 고전을 읽었기 때문에 고전 안에 그게 적혀 있었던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조금이라도 더 다르더라도 어, 이 사람 얘기를 더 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되고 더 이 사람의 이런 생각을 한 이 사람에 대해서 궁금해지고 하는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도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차피 사람이 산다라는 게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다 보니까 특히 뭐 어떤 프로젝트를 하거나 자기 일을 할 때도 함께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때 막 대- 어떤 대화를 나누는데 한 사람이 왁 하거나 화를 내거나 그러면 진보할 수 없는데 그걸 그- 그런 분들 보면 되게 성숙됐다는 생각이 들죠.
네. 네네.
저 같은 경우도 그런 어, 저 이 정도면 화를 낼 만한데도 왜 그렇게 생각해?
네.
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정말 아, 저, 저 친구는 어리 어리지만 뭐 하지만 되게 성숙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도 또 삶의 태도도 책을 통할 수 초, 책을 통해 배울 수 있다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어, 책을 읽으려고 하면 이제 언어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세인트 존스 대학 같은 경우에는 언어 교육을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나요?
어, 일 학, 일, 이 학년 때 이제 희랍어 고대 그리스어를 배우고요.
음, 음,
이, 삼 학년 때 불어를 배우게 되는데요. 그 희랍어를 배우는 이유는 이미 죽은 언어기는 한데 뭐 자꾸 국가론을 예시로 들지만 뭐 국가론이라든가 아니면은 오이디푸스 왕이라든가 이런 옛날 책들을 읽을 때 그게 우리는 지금 번역된 책들을 읽게 되잖아요.
음,
근데 번역된 거는 어쨌든 간에 그 번역가의 생각이 조금이라도 담기게 되잖아요.
음, 음,
그랬을 때 이 원전을 읽고 내가 스스로 내 생각을 하고 내 번역을 하고 싶다 하는 걸 느끼게 할 수 있기 위해서 어, 희랍어를 배우고요. 그리고 불어도 그런 식으로 어, 불어 언어 수업에서는 그런 식으로 책을 한 권 놔두고 번역을 다 하면서 내, 내 번역본을 만들기도 하고 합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그 책을 읽는 언어하고 또 솔직히 말하는 언어랑은 좀 다르다고 느끼시나요? 어떠, 어떤가요, 그게?
어, 네.
희랍어 같은 경우에는 발음이 있나요? <laughs> 그거?
희랍어 발음이 있습니다. 근데 그 발음이 맞는 발음인지 다들 모르는데 <laughs> 어쨌든 도- 공통적으로 이렇게 하는 발음들이 있는 것 같고요.
아, 그, 그래요? <laughs> 그렇죠, 맞죠. 아, 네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소리내서 읽기도 했었고, 그러고 어 근데 아무래도 희랍어는 물론이고 독 어, 불어 같은 경우도 저희는 독해 위주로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불어를 이 년간 했다고 해서 프랑스에 가서 회화를 할 정도의 실력이 아니라 그냥 진짜로 말 그대로 이거를 이거 영어로 번역하는 방법을 알고 문법을 알았기 때문에 어, 불어를 유창하게 막 회화할 정도로 하는 건 아닌데 어, 그러다 보니까 독해 언어 공부법이랑 일반적으로 언어를 습득하는 그 공법은 조금은 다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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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는 독해에만 집중해 있어서.
음.
네.
예. 그런데 지금 또 세인트 존스 이제 커리큘럼에 보면 수학을 배운다고 되어 있어요. 그럼 고전 백 권이라고 한다면 좀 웬일인지 이제 진짜 계속 반복되는 국가론이나 뭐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것만 할 것 같은데 수학 수업은
네. 아, 네.
어떻게 지금 뭐 문제풀이반인가요? 어떻게 진행되나요?
어, 수학은 이제 그 뭐 아리스토텔레스나 플라톤 막 이런 철학책들은 세미나에서 배우는 거고요.
음, 음.
세미나는 수업 중에 다섯 개 정도 중에 하나일 뿐이고 이제 수학이랑 언어랑 뭐 음악이랑 어, 과학이 있는데 그중에 수학은 사 년간 풀로 있는 유일한 과목이에요. 그 세미나랑 같이.
아, 네네.
근데 저도 한국에서 수학을 되게 싫어해가지고 어, 여기 와서 <laughs> 수학을 해야 된다는 걸 되게 싫었었는데 처음 수업 시간에 가보니까 막 선이 무엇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토론을 해요?
네, 점이 무엇인가 <laughs> 이런 걸 얘기를 하고 두 시간 내내. <laughs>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이게 뭐지 했었는데 그런 식으로 어 그 유클리드 기하학이라고 해서 그 책에서 시작을 해서 증명하는 거 우리는 쉽게 생각했던 어 삼각형의 세변이 같으면 정삼각형이다 이런 그 명제를 증명해내는 그걸 가지고 토론을 해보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네.
어, 그, 어, 그 뭐, 어, 힘들다. 예, 예, 예. 어, 진짜 힘들다.
<laughs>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수학 싫어했던 저는 재밌더라고요. 그런 게 오히려.
아,
그리고 막 영이 무엇인가 나중에 막 이런 것도 고민을 하고 막 마이너스란 개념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하는데 전 수학이 어 한, 학교 가서 정말 너무 제일 좋았던 과목이었어요.
아, 아, 아.
그렇죠. 그 정도 그렇게 바뀔 정도로 재밌고 이렇게 해서 증명을 해낸 게 나중에 천문학으로 연결이 돼서 막 지구가 돌아가는 과정을 막 배우게 되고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됐었어요.
아, 그, 아, 그래요? 그게 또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와 내가 지금 지구가 돌아가는 걸 배웠어 막 이러는데 그 후에는 지금 어떻게 되는지 증명을 못 하겠는데 그 당시엔 되게 그 느낌이 새로웠어요.
아, 아,
그리고 네 재밌었어요.
아, 되게 재밌다. 아, 그럼 이제 그렇게 수학을 가리킨 이유가 뭘까요? 거기서는?
근데 그런 과정들이 계속 질문하게 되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삼각형 뭐 세 변이 같으면 뭐 정삼각형이다 하는 거를 증명을 하려면은 왜 그렇게 생각을 하지 하고 제가 왜란 질문을 스스로 던지고 다른 거를 해봐요.
음, 음. 음.
근데 다른 건 말이 안 되니까 아, 그래서 이거구나.
음, 음, 음.
이거를 계속 배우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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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질문을 더 많이 던지게 됐던 것 같아요.
아, 지금 계속 이제 조한별 씨하고 이제 방송을 진행하면서 많이 나오는 단어가 질문, 토론 이런 단어가 지금 가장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 토론 수업을 이제 많이 진행하신다고 이제 얘기도 하셨는데 어떻게 진행을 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그 토론을 통해서 그 토론 이제 수업 과정을 통해서 이제 무엇이 좀 더 알게 되셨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합니다.
어, 어, 토론 수업은 기본적으로 세미나 같은 경우는 이제 책을 읽고 와서 그 여는 질문이라고 해서 토론을 여는 질문을 한 명이 던지거든요.
음. 음.
그게 한 명일 수도 있고, 그게 튜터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학생일 수도 있고, 정, 정해가지고 그때그때.
음.
아니면 어려운 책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다 돌아가면서 다 같이 질문을 하나씩 가져와서 적어놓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하는데, 어, 그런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면서 이제 토론이 진행이 되고요.
음.
그리고 제가 그런 수업을 통해서 어, 알게 됐다고 할 수 있는 건 그런 것 같아요. 뭔가 그 각 그때그때 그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그 주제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거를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뭔가 얘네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다는 이거에 대한 내 의견이 뭔지 그거를 만들어내거나 아니면은 어, 그 의견에 다른 친구들 의견까지 덮어가지고 더 키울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내가 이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괜히 토론이라고 하면 좀 의도 상하고 그럴 것 같은데 그런 일은 없나요?
어, 가끔씩 그런 일도 있어요. 그리고 특히 일 학년 때는 막 자기 얘기만 하느라고 막 엄청 말 많은 친구는 계속 자기 얘기만 하고 있고 막 이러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면은 그 돈렉을 하고 저희는 시험 대신에 교수들이 학생을 평가하는 대놓고 막 앞에서 뭐라고 하는 그런 시간이 있어요.
음, 음, 음.
그 시간에 이제 학생들한테 너 말을 줄여야 된다, 나의 말을 들어라 막 이렇게 막 지적하고 막 그러면 좀 바뀌고 막 이래요.
음, 음, 음. 아, 그렇게 또 지켜주시는 분이 있으니까 토론이 그럼 한 두 시간 정도 하신다고 이제 보면 되나?
<laughs> 네. 네,
안 쉬나요, 중간에?
안 쉬어요. 그래서 화장실 가고 싶은 친구들은 중간에 조용히 나갔다 오긴 하는데 그것조차 싫어하는 튜터들도 있으세요.
와, 와, 진짜 힘들다. <laughs> 생각이 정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두 시간 동안 나의 생각 없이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막 남들은 열뛰기 하는데 나는 생각이 없어.
네, 네. 네, 그럼 자존감이 너무 작아져요.
그러니까 <laughs> 그럴 것 같아요.
네.
아, 토론이라는 게 참 정말 공부를 하게 하는 방법, 어떤 삶에 대해서 내 생각을 만드는 방법인 것 같아서 아, 토론 수업이 좀 많은 학생들이 좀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책을 보면 질문을 가장 좋은 말하기 방법이라고 쓰셨어요. 근데 이제 이제 질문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많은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도 솔직히 저도 잘 몰랐어요. 왜냐면 그냥 질문이라는 건 본능적으로 이게 뭐야?
아,
요런 게 질문이라고 생각하지 생각해서 뭔가 질문한다는 생각을 저도 책 보면서 아, 질문을 아, 그래 나도 너무 <laughs> 본능적으로 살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했는데 어, 그런 걸 하, 이제 이 책을 보면서 알게 되니까 좀, 좀 색다르긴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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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질문이 많, 그 질문을 통해서 하는 말하기 비법 뭐 이런 걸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어떻게 이거에 대해 좀 추가 설명을 해주신다면.
네, 네. 어, 저도 사실 질문이 그렇게 중요한 생각을 만드는 방법이구나 하는 걸 몰랐어요.
음,
근데 제가 책을 읽고 이제 수업 시간에 가면은 책을 읽었는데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음,
그러면은 어, 튜터들이랑 이제 어, 학생들이랑 다 같이 얘기할 때 제가 말을 안 하면 튜터가 어, 뭐 왜 말을 안 해? 하면서 이제 나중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모르겠어요. 이해를 못 하겠어 하니까 튜터가 뭐, 뭐를 이해 못 하겠어? 이러는 거예요.
아이고,
저는 그 질문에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데 하고 생각을 했는데 친구들도 그렇고 아, 나는 하나도 모르겠어.
그, 그렇지.
이러면 뭐 어떤 부분을 내가 설명해 줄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친구들도.
음,
근데 저는 하나도 모르겠으니까 답을 못 하겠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예.
아, 왜 난 이해되지? 왜 난 그 말이 다 이해되지?
<laughs> 그 과정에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모르겠다는 게 제가 어떤 부분에서 어떤 게 막혔는지를 제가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네네. 예.
그리고 그냥 이거 자체가 나, 아, 이거 어려워, 몰라 이래버리니까 포기하고 있었다 보니 이제 그냥 모르겠다는 식으로만 나온 거였는데, 아, 그래서 아, 내가 뭘 모르겠는지를 알고 그거를 질문을 던져야 되는구나 하는 거를 이제 깨닫게 돼서 그 후로는 지금도 그렇지만 책 읽을 때 이해 안 되면 다 밑줄 그어가지고 막 물음표라도 적어놔요.
어. 음. 맞아요. 음,
아니면은 어떤 부분이 어떻게 이해가 안 되는지를 다 적어놓고 막.
음, 음, 음,
근데 그런 그런 식으로 질문을 하, 적다 보니까 저도 몰랐는데 나중에 저희 언니라든가 똑같은 책을 읽어도 너는 왜 이렇게 질문이 많아? 막 이러는 거예요. 나는 그런 질문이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 되고 반복이 되다 보면 질문이 점점 많아지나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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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어, 내가 이 부분에 동의하는지 이런 생각도 더 많아지게 되고 그래서 질문이 되게 어, 그런 좋은 내 생각을 만드는 방법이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음. 아, 오늘 이제 방송을 하면서 이제 좀 이렇게 지나가는 이야기지만 어떤 되게 꿀팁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남을 이해하는 방법이라든지 남을 배려하는 방법이라든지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질문을 통해서 생각을 키우는 방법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우리들도 책을 읽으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인데 그런 걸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기록하고 다시 생각한다면 그게 좀 쌓이면 또 훈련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맞아요.
예, 좀 나에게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좀 오늘 하는 방송들도 그냥 또 한 번 정도 다시 생각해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책 이야기로 이제 더 넘어가서요. 이제 고전을 읽으셨는데 개인적으로 어떤 책에 좀 감명을 많이 받으셨어요?
저는 어, 되게 재밌었던 책들이 많았는데요.
음.
학교에서 읽을 때. 그리고 제가 몰랐던 분야에 있어서도 아, 내가 이런 쪽을 좋아했네 싶었던 것도 있고 했는데 근데 지금 최근에 그 제가 제 거 시나리오를 써보려고 하면서 영화 시나리오 쓰려고 하면서 아, 내가 시나리오 못 쓰는구나 하는 걸 깨닫고 <laughs> 그 아리스토텔레스 시학이라는 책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게 네, <laughs> 되게 유명한 책이고 영화나 연극 이런 쪽 예술하려는 사람들은 그게 약간 고전 성서 같은 그런 종류의 책인데 일 학년 때 저희가 읽었었거든요.
있는 것만 압니다. <laughs> 음. 음, 음.
근데 그 후에 안 읽었는데 이번에 다시 읽어보게 됐어요.
음.
그래서 읽어보는데 이거는 너무 대단한 <laughs> 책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또 다시 그게 느껴지고 그래서 아, 되게 감동받으면서 지금 <laughs> 읽고 있습니다.
아, 그러, 참, 그게 시나리오를 쓰시면서 이제 그걸 이렇게 뭐라 back to basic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초심으로 들어가서 그걸 찾아보는 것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보통 그러면 괜히 글쓰기 책이라든지 괜히 영화를 한두 편 더 볼 것 같은데 이렇게 찾아가서 보시는 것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선선한 가을이에요. 이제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그 출판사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책이 제일 안 나가는 때가 또 가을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런가요?
다 여행 간대요.
아, <laughs> 그러겠네요.
그래서 독서의 계절, 그래서 독서의 계절이라고. 이거 하여튼 그러긴 합니다.
아,
하지만 그 청소년들이 책을 가까이 하면 무조건 좋은 거기 때문에 조금 이제 청소년들을 위해서 좀 추천해 주시는 책이 있다면 어떤 거 있을까요?
어, 제 생각에는 어, 자기한테 재밌는 거를 무조건 어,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청소년들이 이제 아, 가을이니까 책을 한 권 읽어봐야지 좀 고전 같은 거 읽어봐야지 하는 마음이 든다면 무조건 서점에 가서 그 고전 섹션에 가서 책들을 쭉 살펴보면 어려운 것도 있고 막 안내일기라던가 걸리버연기 이런 쉬, 쉬워 보이는 우리가 잘 아는 책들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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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중에 아 나는 그래 걸리버연기보다는 안내일기가 낫겠다 싶으면은 그거부터 시작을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 같아요.
음, 음, 음. 가서 서점에 가서 우선 다 마주해보고 나에게 맞는 친구를 찾아라.
네, 네, 네.
이렇게 되는 건가요? 음, 알겠습니다.
음.
<laughs> 아마 이렇게 지금 오늘 방송을 통해서 이제 고전, 책을 읽는 방법, 그리고 책을 가까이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나눴는데요. 어렵기만 한 고전을 읽는 이유가 단순한 교양이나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힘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절을 살았던 지식인들의 삶이 정제되어 있는 책 한 권을 정해 선선해지는 가을 저녁에 읽어보시는 것도 모든 학부모님들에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진로 레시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